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그러면서 아인슈타인이 죽을 때 종교를 개종해. 뭐였죠? 아인슈타인이 조상 대대로 무슨 종교였죠? 응? 응? 아인슈타인이, 박 회장님, 아인슈타인이 무슨 종교? 기독교. 불교로. 기독교인데 불교에 들어가서 내가 이야기하는 이걸 알아내려다가 도저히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거기 미쳐가지고 돌아가 버렸어. 그러면서 돌아갈 때 기독교가 바다에 있는 모래알 한 개라면 불교는 우주 전체의 모래덩어리다.
84,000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죽을 때 이 에너지 통일장을 발견을 못했는데 어디서 그걸 느꼈냐? 반야심경을 아인슈타인이 배우고 화엄경을 배우면서 아인슈타인이 놀래버린 거야. 아니 그러면 색적 시공이면은 색적 시공인데 색이 곧 공인데 이 공의 에너지원을 발견 못하는 거야. 자기는 이 색의 에너지원은 발견했는데 이게 뭐냐 이거야 도대체가. 맞아요. 그러면 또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이 에너지 법칙에서 공적시색이라고 그래. 아, 공이 곧 색이다. 그러면 이 공이 곧 색이면은 이 색의 에너지는 발견했는데 이 공의 에너지가 없다는 거야. 그거를 자기가 만들면 에너지 통일을 달성하는 거지. 근데 그거는 내가 오기 전에는 아무도 안 돼. 내가 이제 만들어낸 거야. 알겠죠? 허경영이가 와서 여러분한테 보여줘서 안 보여줬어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색적 시공, 공적 시색의 시색만 있는 게 아니라 아인슈타인이 놀란 거는 어떻게 3000년 전에 석가모니라는 젊은이가 색이 곧 공이다. 그러면 색의 에너지는 E는 MC 자승인데 공의 에너지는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이거를 아무리 연구를 해도 안 되는 거야. 공의 에너지는.
양자 파동을 알았으면 쉬웠는데.
그러니까 그 물체의 파동, 양자 이론은 아인슈타인도 알지. 양자 이론. 양자라는 것은 뭐야?
인정 안 했잖아요.
양자는 물질이야.
자, 그러면 양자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가면 뭐가 있어? 광자가 있어, 광자. 자, 광자. 그러면 광자는 뭐예요? 아인슈타인이 이걸 분해해보니까 이것도 물질이야. 입자야, 이것도 광자도. 그러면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쿼크를 조사해보니까 쿼크도 입자야. 그 다음에 나중에 빛을 조사하고 소리를 조사하니까 전부 물질이야. 맞아요. 그런데 이 물질로 가지고는 구해냈어. 자, 쿼크의 속도, 빛의 속도, 소리의 속도 이거 다 계산해가지고 인공위성을 딱 쏘아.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은 어디에 지금 쓰고 있냐면 GPS에 써요. 맞아요. GPS에 쓰고 있고 인공위성을 쏠 때는 뭘 해요? 미국이, 중국이, 러시아가 인공위성 쏠 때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쏘는 거 아니에요?
음력을.
뭘로 쓰죠? 아니, 우리가 자동차 운전에는 아인슈타인 걸 써요. 아인슈타인. 그러니까 지구가 이 속도까지, 광자의 속도, 양자 이론, 쿼크나 이거 다 들어가가지고 GPS를 만들어놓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인공위성을 전 세계적으로 쏘는데 이거는 뭘로 쏘아요? 누구 이론을 쓰는 거야? 응? 아니. 인공위성은, 여러분 내가 옛날에 알려줬는데 모르네.
지금 저 포항에 연구소 있잖아요.
근데 이 인공위성은 잘 알아요. 만유인력 법칙을 이용해. 맞아요. 그럼 만유인력 법칙은 사실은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과 거리가 15km 정도 차이가 나, 오차가. 그러니까 우이동을 탁 내비게이션 찍으면 우이동의 어느 건물까지 한 1.5m 정도 10m 이내 오차가 없어. 그런데 만유인력, 이거는 만유인력 법칙으로 인공위성을 쏘면은 오차가 15km 내지 20km야. 우이동으로 간다고 쏘았는데 어디 내리냐면 은평구에 내릴 수가 있어. 인공위성이. 그런데 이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 가지고는 인공위성을 쏠 수가 없는 거야. 그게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만유인력으로서 그저 쏘는 게 가장 그 별이 워낙 작으니까 그 있는 위치까지 잡아낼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대충 별 위치만 잡아 때릴 때는 이게 더 좋아. 만유인력이. 정확도가 더 높아. 그래 이걸 둘 다 이용하는데 요거는 GPS, 이거는 만유인력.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가 엄청나게 무서운 에너지야. 이게 이제 나중에 논문이 나와요. 논문이 나오면 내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돼. 세계 최고의 부자. 왜? 허경영 사진만 코카콜라에 붙이면 설탕 피해가 없어. 텔레비에 붙이면 전파 피해가 없어. 핸드폰에 붙이면 피해가 없네. 그 다음에 청국장에다 붙이면 몸에 좋네. 그래, 그래. 자동차에다 붙이면 자동차 전자파가 없네. 그러니까 내 상표가 전 세계에서 내 사진을 쓰려면 내가 상표권은 기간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근데 특허권은 기간이 있는데 상표권은 내 얼굴 쓰는 데는 항상 돈을 내야 돼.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 1년 수입이 우리나라 국가 예산 380조 보다 많은 500조 정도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그걸 도르면 여러분들 부채 다 갚아줘, 빚 갚아줘, 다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것만 해도 세계 통일되고 나서 세계 최고의 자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은하계 구경을 시켜주는데 이 돈을 쓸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좋아요 안 좋아요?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